아, 오늘은 워킹데드를 아, 핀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고 점수가 삼십육인데 지금 이제 이십 도달했어요. 아, 계속 보도록 하죠.
Have I missed anything? Watch out!
아!
Be safe.
볼 세이브.
We'll get in there somehow.
어떨 때는 세이브가 되고 어떨 때는 볼아웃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떨 때는 또 총으로 쏴서 그 구멍에서 또 빠져나오게끔 또 도와주기도 해요.
Watch out!
여기 watch out 하는 거는 제가 여기 왼쪽 스틱 있잖아요. 예, 이거를 흔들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하나, a day, 그 다음에 starved for help, 그 다음에 long road ahead, around every corner, 뭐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You'll take me to Crawford so we can look?
Okay, you can come. Be ready to shoot.
예. 엘 원, 알 원을 눌러서 뭐 간단한 게임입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왼쪽으로 이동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점수를 추가시키면 되는 거죠.
Good.
오히려 핀볼이 빠지는 것보다 이게 더 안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 위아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왼쪽 오른쪽만 눌러주면 됩니다.
Lee?
We'll get in there somehow.
<laughs> 이렇게 빠지는 거는 볼 세이브 해줘야 되는데. 네, 이십이. 네, 지금 최고 점수가 삼십이죠. 근데 지금 이십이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십이 한번 넘겨봐야 되는데 언제 그렇게 했는지 또 기억도 안 나네요.
Let's do this.
음. 자, 볼은 총 세 개의 볼을 줍니다.
We'll get in there somehow. Have I missed anything?
뭐 이쪽으로 가면 블럭이죠. 이렇게 저기, 예. 저기 문을 여는데 저 문으로 들어가면 이제 공이 세 개 나옵니다. 아, 이렇게 또 기회를 놓치고 말았죠.
We'll get in there somehow.
지금 보면 마르코스가 저쪽에 오른쪽 이제 그 고등이고요.
Nice.
<clears throat> 이쪽 이렇게 한번
Excellent.
Excellent.
요렇게 돌고 요렇게 돌고 몇 번의 패턴이 있습니다.
We got all the protection we need.
요렇게 돌아주고. 아깝네요. 홀아웃 되면은 지금 일 점입니다.
Let's do this thing.
일 점. 음.
You get in there somehow. Have I missed anything? Good job.
방금도 위험했죠.
I'll protect you no matter what. Get inside!
어, New day.
We can't hold this by ourselves!
Oh my God.
Stay close to me.
밑에서는 이제 심파극이 벌어지고, 저는 그냥 핀볼에 또 집중하면 됩니다.
Good shot.
Nice shot.
Pretty much seals the deal for me.
음, 아이고 약했다.
Lee?
You get in there somehow. I like football.
아이고, 저 이쪽으로 들어가 버리네. 벌써 공 두 개가 나갔어. 이제 공 하나밖에 안 남았어. 마지막. 아이고, 두 개가
Have I missed anything? You get in there somehow.
삼십이 점 할 수 있을라나. 아!
Be safe.
어? 봐주는가요? 이건 도대체 왜 봐주고 안 봐주고의 기준이 뭔고? 랜덤인가?
Watch out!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주면 됩니다. 아, 물론 많이 흔들면 고장나죠. 음, 아이고 약해.
Nice shot. What do you see?
이런 걸 계속 해주면은 점수 엄청 올라갑니다.
Lee, hurry.
Good job. We got all the protection we need.
아, 이쪽으로만 가면 불안해. 네. 네. 좀비를 맞춰도 점수를 줍니다. <laughs> 좀비를 맞춰도 지금 세 번 맞췄습니다.
Any food?
Good shot.
어, 놀래라. 볼, 방금 볼 두 개를 너무 허무하게 날려가지고 지금 오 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백 점.
Nice shot.
아, 좋았습니다. 기억, 아이쿠, 이런.
That's our way out, Lee.
놓치네.
Good shot.
이 저 하얀색 공에 맞으면, 그쵸?
Protect her no matter what. That was close.
다시 출발해 줍니다. 점수는 또 십만 점씩 주고,
That was close.
딱히 점수를 많이 주진 않네요.
I think I opened it.
네. 아이고.
It's locked.
다시 밟아줘. 아이고, 이거 봐. 이 불가항력이다. 아이고. 세 개 다 날아갔는데. 점수 끝났죠? 네. 아이고, 칠백 점. <laughs> 택도 안 됩니다. 삼천이백육십팔만 육천팔백구십구 점. 삼천이백. 어, 이거, 저기, 제일 세계에서 제일 잘한 사람 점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turn to menu 메뉴로 가고요. 스코어보드 가면 여기 워킹데드 있죠? 네, 여기, 에, 여기 보면, 아, 필터. 저는 사백십오 등입니다. 음, 근데 전 세계 일 등은 <laughs> 저 앞에 숫자 좀 보세요. 예, D O N C A M, 도, 돈 카밀라오, 돈 카밀라오, 네, 십삼. 어떻게 읽어야 되노 보자. 어, 오백, 애들, 뭐, 뭐야, 저게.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오억, 천, <laughs> 육백, 이, 육백이십이만 이천삼백팔십삼 점. 아이고, 읽기도 어렵습니다. 예, 오억 점. <laughs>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하죠? 예, 꿈도 못 꿉니다. <laughs>
The Walking Dead.
워킹데드 다시 보겠습니다. 자, 예, 이 오억 점이라는 게 얼마나 <laughs> 어려운지, 크기 비하면 뭐 백 점 이런 거는 껌입니다. 껌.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thing.
에, 삼천 점만이라도 제가 좀 넘어주면 좋을 텐데.
Have I missed anything? Good shot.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What do you see?
이거 뭐 공 세 개도 나오게 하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뭔가 콤보도 하고 이래야 됩니다.
Lee, hurry!
헛되이 죽지 않으리. 헛되이 죽는 게 제일 아까워.
Lee, hurry.
아, 불안해. 아우, 뭔가 불안해. 뭔가 불안해.
Any food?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저 watch out. 이거 watch out 없었으면 저 공 빠졌죠.
Nice shot. What do you see?
<clears throat> 음.
Lee, hurry.
음. 이 각 핀볼마다는 그 특징들이 다 있습니다. 음, 이제 워킹데드는 이런 식이고요. <clears throat>
Lee, hurry.
아무래도 뭐 핀볼 여김에서는 워킹데드가 제일
Good job.
Any food?
관심사죠. 근데 또 알고 보면 다른 게임도 재밌습니다. 어, 핀볼이 뭐 뭐가 딱히 재밌겠어 라고 하는데 <laughs> 이거
I'll protect her no matter what. Watch out!
어이구, 이거 보십시오. 방금 또 빠지려고 할 때 제가 이렇게 왼쪽 스틱으로 이 핀볼 기기를 흔들었습니다.
Good shot. Excellent.
반칙이죠.
Nice shot.
근데 공식적인 반칙입니다. 어우, 오, 방금 또, 아, 나갈 뻔했죠.
Nice.
어, 안 죽네요. 안 죽네요.
Watch out!
어우, watch out. 아, 이런, 씨. 야, watch out하고 그쪽으로 들어갈 줄 누가 알았습니까? 안타깝네요. 자, 다시.
Let's do this.
공 하나 나갔고, 이제 두 번째 공. 이 차 시도.
Have I missed anything?
사백 점. 첫 번째 공으로 사백 점.
Be safe.
아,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는 누가 봐도 딱 봐도 세이브 해주는 겁니다. 핀볼 기계가 인간미가 있네. 여기서 뭐 하루 종일 때려도,
Look for anything useful.
여기서 하루 종일 때려도 <clears throat> 점수 엄청 나오겠죠. 저 무슨 아이템이 자꾸 올라갑니다. 아이고.
You'll get in there somehow. Good job.
저, 어!
There's our way out, Lee.
아, 이것도 봐주는 거군요. 그러네요. 봐주는 기준이 뭔지를 모르겠습니다만은 가지마.
Watch out!
아, 진짜 절로 나갈 때마다 watch out 정말.
That was close.
아이고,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이것 봐라.
We can hide by that pickup.
아직도 두 번째 공입니까? 음, 음, a day.
We're throwing them out.
No!
아, a new day.
Don't touch that boy!
Stay close to me.
어! 아, 이런 거 나오면 죽어요. 지금 세 번째 나왔는데 마지막 삼 차시.
Have I missed anything? We'll get in there somehow.
아이, 진짜 그렇게 죽지 말자. 음, 딴 거 해봤습니다.
I have to find her. Come on, guys, let's go. Be ready to shoot.
음, 이게 안정적이라서.
Good.
그, 아, 저 일단 넌 도착했고.
Good.
네.
Good.
아이고, 너도 너. 어우, 잡았네요. 팔십, 팔십만 점, 구십만 점. 오케이.
We'll get in there somehow.
헐! 야, 이건 아니지. 이 볼아웃은. 아이. 아, 참. 끝났습니다. 천백만 점으로는 뭐, 아무것도 안 되지. 음, 삼천이백만 점. 그냥 저의 최고 기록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자, 더 점수가 높을 때 또 한번 세이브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